네, 오늘은 유튜브 과정의 현장 실습으로서 어, 부림농산 홍창균 대표님 농장에 왔습니다. 아, 여기 보시는 양산서원은 어, 나- 어, 아마 어, 홍창균 대표님의 선조들을 모시고 있는 어, 서원인 것 같습니다. 이 산수 좋은 곳에서 농장이 있으니까 어, 우리가 어, 같이 가서 현- 농장을 둘러보면서 어, 현장 실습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가보실까요?
찍어보면은 칠 퍼센트 안쪽으로 나와야 됩니다. 그런데 이게 지금 건조가 조금 덜 된 상태에서 비닐 안쪽에 넣어놓고 하면은 그게 이제 소위 말하면 곰팡이가 이제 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곰팡이 균이 날아다니면서 이제 약재들이 다 갈 수가 있고요.
자, 이제 두명 찍을 때는 혹시 모르니까 클로즈업 한번 찍으시면 돼요.
그,
클로즈업.
그리고 이,
잠깐만 빼주실게요. 오 초를 찍은 다음에 올리셔가지고 설명해 주세요. 자, 오 초 찍는데 설명을 막 웃으시면서 앞에 보시고 웃으시면서
예, 그 구기자는 색깔이 있기 때문에 창고 속의 창고 여기에 보관합니다.
올려서 또 오 초를 이렇게 찍습니다.
그래서 이 구기자가 지금 차거리로도 판매가 많이 되고.
이럴 때는 꼭 필요한데, 여러분들이 지금 거의 스마트폰을 스마트폰에는